예친이 inspiration 앨범으로 심쿵 반하게 해라.
할게요. 오케이. 일단은 줘보세요. <laughs> 어, 먼저 밝게 해야겠지. 아, <laughs> 어, 너 이거 왜 하필 이게 나야? <laughs> 잠깐만. 여친이 할게. 아, 아, 어떻게 이렇게 매일매일 같이 있는데도 좋아? 아, 아 진짜. 아, 나도 좋아하냐? 이렇게 예쁘면 돼, 안 돼? 응? 이러면 내가 더 욕심날 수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아, 딴 놈 만나면 안 돼. 딴 놈 만나면 안 돼. 알았지? 일로 와.
아, 딴 놈이. 오빠, 딴 놈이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.
아니, 그거가 있었지.
아, 죄송합니다. 왜 죄송합니다가 왜 나오지?
죄송합니다 나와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저희가 오해.